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8월 마지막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24일 소통 군수실을 열어 코아루 2차 아파트 민원사항에 대해 청취하고 해결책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24일 지방재정공시심의위원회 위원에 대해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거창군은 관내 대형 공사장과 산사태 위험지구 등 재해 취약시설과 인명피해 우려지역 등에 대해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8월 27일부터 9월 15일까지 2021년 경상남도 사회조사를 실시합니다. 거창군 드림스타트는 아동 발달 영역별 필수적인 핵심 내용이 담긴 책자를 발간해 드림스타트 아동 200명에게 배부했습니다. 창뉴스 8월 마지막 주 주요 뉴스입니다. 우리 군은 오는 31일부터 9월 7일까지 제4차 청소년 어울림마당 왁자지껄한 온라인 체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26일 군청 상황실에서 코로나19 관련 18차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우리 군은 산무농업 실천농가의 현지 조사를 통해 인증을 마치고 홍보 스티커를 배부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오는 31일부터 9월 7일까지 제4차 청소년 어울림마당 왁자지껄한 온라인 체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온라인 체험에는 거창군 청소년 수련관 홈페이지를 통해 참가자 250명을 모집하는데요. 참가자들은 체험 키트를 수령 후 청소년들이 제작한 유튜브 동영상을 보며 키트를 만들고 온라인으로 인증샷을 보내면 됩니다. 체험 키트는 붕어빵 비누 만들기, 펀치니들 자수 만들기 등 8종이며 1인당 2종씩 무작위로 배부됩니다. 구인모 군수는 비대면 행사로 코로나 시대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즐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며 청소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26일 군청 상황실에서 코로나19 관련 18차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이번 브리핑에서 15일부터 지난 26일까지 코로나19 확진자가 34명 발생해 아주 엄중한 상황임을 군민에게 설명하고 방역에 적극 협조를 부탁했는데요.
이어 확진자가 발생한 일부 시설과 관련자들이 자료와 정보를 제대로 제공하고 있지 않아 역학조사에 어려움이 많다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또 자가격리 수칙을 준수하지 않고 이탈한 대상자에 대해 고발 조치 등을 진행하고 있다는 말과 함께 방역수칙 위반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에 대해 설명하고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해 조만간 확산세를 꺾을 수 있다는 판단하에 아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밝히며 확진자 발생 추이를 보고 경남도와 협의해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산무농업 실천 농가의 현지 조사를 통해 인증을 마치고 홍보 스티커를 배부했습니다. 올해 산무농업 실천에 참여한 농가는 387농가로 우리 군은 최대 50만 원까지 장려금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물관리가 중요한 논시범포 3개소를 조성해 논물관리 기술을 지도하고 산무농업 실천 농가를 대상으로 표차를 설치해 연 2회 현지 점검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산무농업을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내도 먹고 내 손자도 먹고 내 아들도 먹는 게 또 그 친구들이 애기들이 찾아와서 안심하고 따먹을 수 있는 사과 농사를 한번 지어보자 이 생각에서 고심을 하고 있던 차에 우리 거창군에서 다행히 산무농업을 시작에 대해서 과감하게 맨발로 디타시피해서 거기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후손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고 또 다가오는 기후 위기에 대해서 작은 우리가 그 대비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산무 소소한 이 산무 스티커가 우리 작은 실천이 그러한 우리 미래와 우리 이웃과 그리고 우리가 이 좋은 그 창을 갖다가 보존하는 그런 작은 실천이라 생각해가지고 많은 농업인들도 이게 적극적으로 호응해주고.
산무농업을 실천 중인 농가를 방문해 산무농업을 실천하게 된 계기를 들었습니다.
이 스티커가 산무 농업을 상징하는 스티커입니다. 소비자께서는 이 스티커를 보시고 많이 구매해 주세요. 예, 이 스티커는 환경을 생각하고 우리가 그 건강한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한 우리 농업인들의 노력의 어떤 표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편 올해부터 산무농업 인증 스티커를 부착하고 전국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8월 마지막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